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HJ중공업에 대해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금액이 좀 마이너스 자 삼 점 오 퍼센트 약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의 흐름을 보시면은 자, 볼린저 밴드 라인 자 중심선 부근에 도달을 한 다음에 자, 단기적으로 자, 매도 압력이 심해지고 있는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자, 오늘 이 시간 지금 현재 음봉이 나왔다라고 해서 자, 흐름이 완전히 자, 무너졌다. 자, 이 정도 자, 우리가 걱정할 상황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자, 투심 관점에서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엠에이씨디, 씨씨아이, 알에스아이, 자, 이 세 개 지표 관점에서 자, 얘기를 좀 할 건데요. 자, 일단 엠에이씨디를 보시면은 자, 이거는 추세를 자, 확인을 시켜주는 거죠. 자, 현재 이 구간을 볼 겁니다. 자, 이렇게 기준선 라인이 상단에 있고, 자, 엠에이씨디 라인이 어떻게 되고 있죠? 자, 하단에서 지금 이렇게 내려왔다가 지금 다시 한번 약간 위로 올라가고 있는 상태예요. 자, 물론 큰 흐름으로 봤을 때에는 자, 하락 추세 속에 여전히 자, 위치해 있는 거는 맞지만 자, 하락 국면이 점점 약화가 되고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렇다면 이 하락이 언제까지 이어질 건지 자, 이것도 확인을 좀 해볼 거예요. 자, 씨씨아이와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자, 바닥권에 도달을 한 건지 자, 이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일단 씨씨아이를 보시면은 자, 최근에 과매도를 확인을 한 상태입니다. 자, 과매도를 확인을 하고 자, 이 구간을 보시면은 자, 옆에 이 투심선 라인을 정확하게 찍고 올라간 겁니다. 자, 투심선 이미 바닥 확인이 끝난 상태고 지금 자, 과매수까지 현재 올라갔어요. 자, 과매수 구간 현재 초입까지 올라온 상태다. 자, 계속해서 단기적으로 고점을 또 치고 올라갈 가능성이 전 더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그런 만큼 이런 시점에 자, 마이너스로 음봉이 나와준다는 얘기는 자, 우리가 단기적으로 자, 눌림목으로 매수를 잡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엠에이씨디 상에서 자, 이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현재 약간 빠진다라고 했을 때 우리가 그걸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이런 흐름의 초입 구간일 수 있다라는 거죠. 이 바닥 구간, 이 변곡점을 우리가 지금 노려볼 수 있는 기회다라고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추가적으로 하단을 보시면은 자, 지금 현재 이 투심선, 자, 이 구간을 찍어볼 거예요. 여기서 선을 그어주면 어떻습니까? 자, 정확하게 자, 앞전까지는 지지권이 됐던 이 구간, 이 투심 라인을 지금 여기에 이제 도달을 하면서 약간의 눌림목이 나와주고 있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현재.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씨씨아이를 통해서도 살펴봤지만 과매수로 진입을 하기 위한 초입 구간에 현재 위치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은 자, 이거와 자, 이 알에스아이를 같이 봤을 때 어때요? 약간의 눌림목이 여기서 나올 수 있겠지만 또 이렇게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게 어디까지 간다? 자, 상단 이 구간이죠. 자, 여기까지는 계속해서 투심을 키워갈 거다. 자, 이미 앞전에 이 구간을 통해서 바닥 확인은 저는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약간의 자, 심리적인 저항이 나와주는 건 전혀 이상할 게 없다라는 얘기예요. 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자, 오늘 나오고 있는 마이너스 삼 퍼센트가 넘는 이 약세, 자, 매수의 기회로 그냥 편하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 자, 그런 포인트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자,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누구나 편하게 입장 가능하시고요.
자, 들어오셔서 수익까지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방에 들어오시는 분들께 매일같이 이렇게 문자를 드립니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시초가 단타 종목을 자, 두 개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날짜 한농화성과 미래 나노텍을 드렸고요. 자, 바닥 구간에서만 매수 의견을 드리기 때문에 참여만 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시초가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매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마다 자, 시초가 단타 두 개씩 여러분들께 문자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영상 속에서 검색식, 전자책, 심슨 예언까지 자, 다양한 내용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 끝까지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자, 좋아요, 따봉이랑 구독 한 번씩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될 단 하나의 매집주에 대해서 자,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우리는 단 한 종목으로 우리들의 계좌를 쉽게 바꿔갈 수가 있습니다. 자, 코스피가 사천을 돌파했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자, 공약처럼 지금 현재 자, 오천까지 추가적으로 이십 퍼센트가량 자, 상승폭을 남겨놓은 상태인데, 자, 지금 기세면은 분명히 오천까지 저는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건 뭐죠? 자, 대형주 장세다. 자, 대형주 장세 속에서 중소형주는 현재 외면을 받고 있다. 자, 사천을 가든 오천을 가든 여러분들이 대응하지 않고 움직이지 않으면은 자, 결국 여러분들에게 저는 마이너스에 머무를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제가 그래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그 한 종목에 대해서 대략적인 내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유보율 삼천 퍼센트 이상, 영업이익 오 분기 연속 흑자 상태입니다. 자, 일단 이것만 봐도 상당히 매력적인 주식입니다. 자, 두 번째로 현금 창출이 너무나도 큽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제가 볼 때는 무상증자 최소 일 대 오까지 현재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사업 흐름이라면은 내년 상반기에 자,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거에 따른 기대감은 언제부터죠? 자, 올 하반기부터 주가 반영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지금이 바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게 바로 그 종목의 차트입니다. 자, 횡보를 엄청나게 오래 했어요. 자, 바닥이 정해진 종목이다. 자, 그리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은 자, 폭발적인 매집량도 현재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자, 더 중요한 거, 지금 현재 삼성전자를 중심으로 해서 증시가 폭등을 하고 있는데 자회사 사업군의 반도체 패키징도 현재 확인되고 있습니다. 충분히 같이 엮어가지고 따따블 상승을 시킬 수 있다. 자, 저는 목표가 육천 원까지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최소 이백 퍼센트 편안한 보유가 가능하다. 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가야 되는 자, 이 종목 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매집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자, 편안한 보유가 가능한 자, 무려 이백 퍼센트까지 기대를 할 수 있는 이 종목, 자, 이 종목의 이름을 바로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식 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투자에 대해서 항상 어려움을 느끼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제 책을 만들기를 시작을 했는데, 제 책이 드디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을 좀 확대해서 보시면은 초급편 주식의 구조와 시장의 원리부터 해서 쭉쭉 내려가면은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아요. 그리고 중급, 재무분석, 산업분석의 기술 해서 뭐 손익계산서, 재무상태표부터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야 되는 내용들이 엄청나게 많다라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이제 거래할 때 필요한 내용들, 그리고 고급편까지 있습니다. 자, 내가 이제 기초가 아니고 중급 이상이라고 하더라도 자, 여러분들이 자, 얻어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는 자, 삼성, 현대, 자, 그리고 엘지, 자, 이런 대기업들, 대기업들 관련해서 여러분들이 꼭 챙겨가야 되는 투자 포인트들도 같이 넣어놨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자, 이런 투자 철학과 생존 전략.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한 거죠. 자, 책 내용 같은 경우는 총 삼십팔 페이지짜리입니다. 자, 그렇게 길지는 않아요. 자, 받아가시면은 하루면은 읽어볼 수 있는 양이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거래를 할 때 책상 한 켠에 놓고 참고하면서 참고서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아직 출판 전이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에게 무료 나눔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 자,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제가 직접 만든 자, 이 주식투자 마스터 가이드북, 자, 이 피디에프 파일을 여러분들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착순 백 명으로 자, 진행이 되는 만큼 자, 이번 기회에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자, 여러분들에게 우상향 급등주를 잡아가는 자, 이 검색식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볼 겁니다. 자, 어떤 검색식이냐? 자, 그 개요를 자, 이렇게 확인을 해보시면은 자, 일단 가격은 여러분들 일만 원 이상으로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아무리 우리가 급등주를 원한다고 하더라도 자, 사실상 잡주에서 거래를 하는 건 너무나도 불안하죠. 자, 안전하게 거래를 하기 위해서 가격은 일만 원 이상으로 설정할 거고요. 자, 그리고 공매도보다 주가가 더 위에 있는 거를 자, 찾아갈 겁니다. 자, 공매도의 숏스퀴즈가 나올 가능성이 높은 종목들이기 때문에 단기 급등락, 변동성이 더 크게 나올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죠. 자, 그리고 일단 기본적으로 공매도보다 높게 간다는 얘기는 자, 그 정도로 큰 호재거리가 대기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이제 급등주를 자, 저희들이 거래를 하는 거기 때문에 거래량은 육십 봉 평균보다 두 배 이상 높은 거로만 자, 설정을 할 겁니다. 자, 이렇게 거래를 하다 보면은 자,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짜리도 이제 종목이 서칭이 되겠죠. 자, 그거를 막기 위해서 주가 등락률은 자, 플러스로만 자, 이렇게 할 거예요. 자, 여기까지만 봐도 사실 나이스합니다. 자, 이 외적인 요인을 조금 더 넣을 건데, 자, 이왕이면은 바닥 구간에서 상승을 한다면, 바닥 구간에서 이런 신호를 우리가 체크를 한다면 상승 가능 폭이 더 커지겠죠. 자, 그러면은 바닥을 어떻게 확인하느냐? 자, 바로 프로그램 매수입니다. 자, 통상적으로 자, 프로그램 매수가 들어온다라고 하면은 자, 회사가 증권사에 주문을 넣어가지고 증권사에서 자, 프로그램 매수를 자, 이렇게 넣는 경우가 많습니다. 회사가 바닥권이다 또는 이제 상승할 자, 그 시기가 얼마 안 남았다라고 판단을 할 때 특급 호재가 나오기 전에 자체적으로 이렇게 매수 주문을 넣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프로그램 매수까지 저희 검색식에 넣어줄 겁니다. 자, 이거를 이제 하나씩 여러분들에게 설정하는 걸 좀 보여드릴 건데, 자, 일단 가격을 제가 일만 원 자, 말씀드린다고 했죠. 자, 가격을 여기서 이렇게 검색을 해주시면은 주가 범위 나옵니다. 그래서 일만 원 이상, 지금 초기 세팅 값이 일만 원에서 이만 원으로 되어 있는데, 자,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추가 버튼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해서 다음은 뭐라고 그랬죠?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 자, 요거에 대한 자, 설정을 할 거예요. 자, 공매도라고 검색을 해주시면은, 자, 아래 쭉쭉 내리시면 여기에 나옵니다. 공매도 평균 가격 대비 주가 등락률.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은, 자, 위에 이렇게 나옵니다. 초기 세팅은 오 봉으로 되어 있는데 이십 봉으로 바꿔주시고요. 이십 봉 평균, 자, 공매도 대비 오 퍼센트 이상으로 바꿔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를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설정을 해준 다음에 뭘 한다? 자, 검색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누르시면은 몇 종목이 나오죠? 자, 하단에 보시면은 자, 마흔다섯 종목이 현재 검색이 됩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자, 거래량 육십 분봉 평균보다 두 배 이상. 자, 이 부분을 자, 체크를 할 겁니다. 자, 하단에 거래량 거래대금에서 거래량 비율을 보시면은 자, 오 봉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를 육십 봉으로 해줄 겁니다. 자, 그리고 평균 영 봉전이라고 되어 있죠? 일 봉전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옆에 동일주기 같은 경우는 일 봉. 자, 오늘 날짜 영 봉전 일 봉으로 이렇게 확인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추가를 해준 후에 자, 이 하단에 검색 버튼 다시 눌러줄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열세 종목으로 줄었죠. 자, 이렇게 점차 줄여 나가는 겁니다. 자, 근데 여기를 보시면은 마이너스들도 자, 이렇게 확인이 됩니다. 자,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이 마이너스들을 없애줘야죠. 자, 이 하단에 있는 시세 분석에서 가격 조건 들어가시면은 주가 등락률이라고 나옵니다. 자, 이거를 눌러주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자, 어제자 종가 대비 자, 오늘의 종가 등락률이 일 퍼센트는 넘어야겠죠. 일 퍼센트는 넘어야 뭐가 된다? 이런 양봉으로만 남게 된다. 자, 그리고 추가 버튼을 누르고 다시 검색을 눌러주겠습니다. 자, 이런 음봉들이 제거가 되고 이번에는 아홉 종목만 남았죠. 자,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매수도 확인을 해줄 거예요. 최근 이 주간 육 일 동안 자, 과반수 이상 프로그램 순매수가 들어온 경우. 자, 프로그램 매매에서 자, 순매수 자, 일수를 자, 이렇게 클릭을 하시면은 자, 기본 세팅 값은 십 일 중 오 일로 돼 있는데 자, 이거를 육 일로 바꿔줄 겁니다. 자, 최소 매매 수량 한 주로 해놓고 추가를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리고 검색을 눌러주시면은 자, 이번에 두 종목으로 바뀌었죠. 자, 이 종목이 뭐다? 지속적으로 우상향이 예상이 되는 자, 급등주란 얘기입니다. 자, 검색식 설정이 도움이 됐다고 하시는 분들 자, 공일공팔공공삼 일일칠삼 번으로 자, 아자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고요. 자, 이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자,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 자, 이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궁금증 남겨주시면은 그 또한 제가 빠르게 자, 피드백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상을 놀라게 한 수많은 예언 중 가장 대중적인 이야기를 꼽으라면 단연 심슨 가족 더 심프슨즈일 것입니다. 단순한 미국 코미디 만화로 시작했던 이 시리즈는 삼십 년 넘는 세월 동안 현실을 예견하듯 놀라운 장면들을 그려왔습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팬데믹, 가상화폐의 등장, 심지어 인공지능 로봇과 인간이 공존하는 미래까지 심슨이 남긴 수많은 에피소드들은 단순한 웃음거리가 아니라 앞으로 벌어질 일들에 대한 묘한 암시처럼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지금 한국의 증시를 보면 이 만화의 예언이 다시금 현실이 되고 있는 듯한 기분을 지울 수 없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코스피가 드디어 사천 포인트를 돌파했습니다. 단순히 숫자 하나가 올라간 것이 아닙니다. 그동안 수년간 횡보하던 시장이 구조적으로 바뀌기 시작했다는 의미입니다. 심슨이 풍자했던 기술과 돈이 결합한 세상, 에이아이가 지배하는 사회, 대기업의 재편과 새로운 질서의 시작이 바로 지금 우리 앞에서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질문이 남습니다. 그렇다면 이 변화 속에서 우리는 어디에 서야 하는가? 그리고 지금 어떤 종목을 꼭 잡아야 하는가? 현재의 코스피 사천은 단순한 경기 회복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번 상승은 완전히 새로운 성장축의 등장, 즉 산업 패러다임 전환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과거 증시가 제조업과 수출 중심의 구조 위에 있었다면 이제는 에이아이, 데이터, 로봇, 친환경, 방산이라는 새로운 키워드로 재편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대기업들이 단순한 방향 제시를 넘어 실제 행동에 나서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삼성은 반도체와 에이아이 서버 인프라 투자를 동시에 확대하며 에이아이 반도체 생태계를 구축하고 있고, 현대차그룹은 자동차를 소프트웨어 정의 차량 에스디브이로 바꾸는 전환을 시작했습니다. 엘지그룹은 배터리와 친환경 소재에 올인하며 글로벌 공급망을 재편하고, 포스코그룹은 이차전지 소재와 수소산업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니라 심슨이 보여줬던 기술이 인간 사회를 재편하는 흐름 그 자체입니다. 심슨은 이미 수년 전 로봇이 인간의 일자리를 대체하고 기업들이 데이터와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재편되는 세상을 그렸습니다. 당시에는 과장된 상상처럼 보였지만 지금 우리 사회는 정확히 그 단계로 진입했습니다. 코스피 사천을 만든 주역 역시 이 같은 변화를 주도한 기업들입니다. 반도체와 에이아이 서버 수요가 폭발하면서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시장을 견인했고, 방산과 친환경 인프라 확대로 두산에너빌리티, 현대로템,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대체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의 초점은 이미 오른 대형주가 아니라 다음 사이클에서 새로운 주인공이 될 기업들입니다. 심슨의 예언처럼 세상의 중심은 언제나 변해왔습니다. 과거 증시의 주도주는 조선, 철강, 자동차였습니다. 그 다음은 반도체와 전기차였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에이아이, 로봇, 데이터 센터, 국방, 신소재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는 이미 숫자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정부의 에이아이 산업 전환 예산이 백오십조 원 규모로 확대되고 로봇 국방 에너지 관련 지원이 본격화되면서 관련 기업들의 실적과 수주가 빠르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건 어떤 기업이 이 흐름의 중심에 있는가입니다. 심슨은 모두가 같은 미래를 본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니다라고 말하는 듯합니다. 미래를 미리 본 자, 그리고 그 변화를 현실로 바꾼 자만이 살아남습니다. 예를 들어 에이아이 반도체 분야에서는 단순히 서버를 만드는 기업이 아니라 에이아이 칩 설계와 패키징, 냉각, 데이터 처리 인프라까지를 함께 구축하는 기업이 진짜 승자가 될 것입니다. 로봇 분야에서는 단순한 로봇팔 제조가 아니라 산업용 로봇 플랫폼과 에이아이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결합한 기업이 주도권을 가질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대기업과 중견기업의 경계가 흐려지고 있습니다. 심슨의 세계에서처럼 기술 하나가 산업 구조 전체를 재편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 시세가 아니라 십 년을 바꿀 변화입니다. 코스피 사천 시대에 진입한 지금 투자자는 단순히 주가의 높고 낮음을 따지기보다 위치를 보아야 합니다. 이 기업이 산업 구조의 중심에 서 있는가, 변화의 수혜를 가장 먼저 받는가, 그리고 그 변화가 실적으로 이어질 준비가 되어 있는가. 이 세 가지가 향후 주가의 방향을 결정하게 됩니다. 시장은 늘 같은 순서로 움직입니다. 먼저 변화의 신호를 읽은 소수의 자금이 들어옵니다. 다음에는 실적이 확인되면서 기관과 외국인이 참여하고 마지막에는 대중이 뒤늦게 몰려듭니다. 지금은 바로 그 첫 번째와 두 번째 사이의 구간입니다. 즉, 미래의 대세 종목을 선점할 수 있는 골든타임입니다.
심슨은 한 장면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가 미래를 예측할 수는 없지만 다가올 일은 이미 우리 곁에 있다. 이 말은 지금 한국 증시에도 그대로 적용됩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로봇, 친환경, 국방, 데이터 이 다섯 가지 키워드는 이미 현실입니다. 하지만 시장은 아직 그 모든 잠재력을 가격에 다 반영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 중에서도 예언이 현실이 된 지금 반드시 체크해야 할 핵심 종목들을 문서 형태로 정리했습니다. 심슨이 보여준 미래, 그리고 지금 우리 증시가 보여주는 현실, 이 둘의 교차점에 있는 기업들이 바로 다음 사이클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심슨의 예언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었다면 지금 우리가 보는 이 코스피 사천의 흐름 역시 우연이 아닙니다. 이 시대의 새로운 주인공을 미리 잡는다면 그건 예언이 아니라 준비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상단 연락처로 공일공 팔공공삼 일일칠삼 문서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종목 리스트와 해설이 담긴 문서를 바로 공개해드리겠습니다.